아니, 생각 그거 생각나가지고 크로마키.
여러분 안녕. 자, 원소의 개수, 원소의 개수를 이제 배울 때가 됐어요.
어, 안녕. 다 말해버렸어.
여러분들, 여러분 원소의 개수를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집합을 어, 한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자, 원소를 알고, 자, 원소의 개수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.
네.
자, 그리고 야, 이, 이 책이 좋긴 좋은데 너무 다 너무 다 빼먹는 느낌이 있어서 여러분들 나중에 개념 이형으로 다시 한번 해야 돼.
아까 욕했잖아. 아까 욕했잖아.
자, 아까 욕했다고? 아, 그래. 자, 엔에이 여집합은 엔유 마이너스 엔에이다. 자, N이 뭐냐면은 이 뒤에 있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의미합니다. 그쵸? 그래서 N, N하고 이거 일, 이, 삼이면 이거는 삼입니다. 그렇죠? 원소의 개수 세 개라는 얘기입니다. 아시겠죠?
네.
네. 자, 그러면 이, 이놈의 책이 뭘 써주는 거야? 자, 이렇게, 이렇게, 어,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엔에이에서 엔에이 교집합 B를 뺀다는 거지. 이렇게 빼는 것도 있고. 맞죠? 벤 다이어그램 상으로 보면은 뭐 합집합에서 B를 빼는 것도 있지만 뭐 그런 거는 알아서 하십시오. 그냥. 자, 그리고 자, 여러분 이게 중요한 이거 엔에이 합집합 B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. 는 엔에이랑 엔비랑 더한 다음에 빼기 엔에이 교집합 B입니다. 맞죠? 자, 예를 들어볼게요. A는 지금 일, 이, 삼, B는 삼, 사 라고 한다면, 그치?
네.
A 합집합 B는 원소의 개수 몇 개지?
네 개.
일, 이, 삼, 사로 네 개입니다. 맞죠? 이 네 개는 엔에이랑 엔비를 더한 다섯 개에서, 그치? 겨, 어, 두 번, 삼을 두 번 셌기 때문에 한 번 빼준 거지. 맞지?
음.
그래서 이렇게 해준다는 얘기지요.
오. 음.
아시겠죠?
네.
너무 쉽다.
네.
하지만 여러분들 요건 어려울걸?
하지만 이게 더 어려울걸?
이게 정말 중요한, 정말 위험한 공식이야.
위험해요.
왜냐면 너무 길기 때문이지. 자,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
N C
엔씨에서 빼기 엔에이 교집합 B를 빼고 엔비 교집합 C를 빼고 빼기 엔씨 교집합 A를 빼고 더하기 엔에이 교집합 B 교집합 C를 해주는 이 긴 공식이 있어.
A C 배. 뭐야? Oh my god. 이게 뭐야? 너무 이지.
자, 아시겠죠? 자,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진짜 생각도 안 나게 이상한 책이 있어. 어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원 잘 그려, 잘 그리지?
음. 쌤 원 되게 잘 그리시는데.
왜, 왜 이래? 오늘따라 왜 이래?
아, 말하자마자.
아, 근데 아니, 오늘 좀 이상했어. 아, 갑자기.
칭찬을. 아니, 근데 A는 오늘 원 잘 그렸는데 A.
갑자기 왜, 왜 이러지? 어, 미안해. 어. 나 오늘 깜짝 놀라서 갑자기 잘 그리길래.
A 너무 잘 그리셨는데. 오, 점점 커진다.
오. 아니, C를 여기 써야 되는데, 아, 너무 의식했어. 아, 너무 의식했어.
K.
자, 이걸 봅시다, 여러분들. 자, 우리가 이렇게 한번 칠해보지. 자, 여기 이제 칠한, 칠한 횟수를 내가 여기다 쓸 거야.
네.
알았지? 자, 나는 N, A 합집합, B 합집합, C는 이 모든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가지 영역을 한 번씩 세주면 되지, 그치? 이 울타리 안에 들어가 있는 얘를 한 번씩만 세주면 되잖아. 맞지? 자, 그럼 볼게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들. 아, 이거 진짜 N A 여기 한 번씩 세주지. 맞지?
네.
N B 여기 한 번 한 번 세고 여기 두 번씩 세지, 그치?
네.
그리고 N C 여기 한 번 세고 여기 두 번, 두 번 세고 여기 가운데 세 번 세게 되지, 그치?
N C. 세 번.
지금 여기까지 되지.
네.
야, 이거는 진짜 이렇게 잘 가르칠 수가 있나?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빼보자고 한번, 그치? 빼기 N A 교집합 B를 빼보자고. 그러면은 A 교집합 B를 하나씩 빼주는 거지. 그러면 한 개랑 두 개가 되지, 그치? 맞지?
음.
어?
네.
N B 교집합 C 이걸 빼면 B랑 C를 이 얘네들이 하나씩 빼니까 한 개 한 개가 되지 지금, 그치?
일,
그리고 N C 교집합 A를 빼주면 C 교집합 A는 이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하나씩 지워줘서 한 개 영 개가 되지.
영, 일. 네.
그럼 가운데가 영 개가 됐으니까 더하기
플러스 아, 색깔 진짜 엄청 예뻐.
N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해주면 어 맞아.
일.
이렇게 딱 돼서 이거 한 번씩 다 세주면 되지. 맞지?
오.
음.
오.
이거, 이거 잘라서 동영상 잘라서 편집해서 인스타 올려야겠다.
왜 쇼츠에 올릴 생각은 안 하세요?
어 맞아, 그럼 되지.
쌤 지금 끊으셨어요, 영상?
어? 뭘 끊어?
영상.
인스타 아니면
아니, 영상 끊으냐고.
아 요즘 나 인스타고 네이버고 요즘 잘 못한다.
아,
내가 체력이 너무 딸려가지고 나 솔직히 어제 어제도 열두 시 반에 그 샤워 끝내고 어 나 어제 뭐 넷플릭스 보면서 내 게임 하려고 했는데 그럼 또 잤어요 또.
쌤 요즘 시간 빠서 그랬어.
아,
쌤
넷플릭스 보면서 무슨 게임을 해요?
분합니다. 사생활이잖아.
<laughs> 아니 너무
자,
넷플릭스 보면서 게임할 수 있어요?
궁금. 그러니까 넷플릭스 보면서 뭔 게임을 할 수 있어?
롤? 롤?
넷플릭스를 좀 들으면서 하는 거지.
아니야, 롤 아니에요.
근데 롤 하려면은 넷플릭스 보면서 못해.
보면서 롤 못해.
어 가만히 있어. 이, 이 멋진 강의 뒤에 뭐 그런 이상한. 자,
롤이
선생님.
저만이라며요.
이상해요?
쌤 한다면서 쌤 저걸 다이아라며요.
여러분들
선생님 천만 롤 인, 인들을 지금
아, 영상 찍히고 있는 거 아니야?
어?
롤쟁이들 롤 끊고 해야 됩니다.
자기소개, 자기소개. 다이아, 다이아.
아시겠죠?
근데 나는 롤 안 하는데.
나도 안
야, 나도 안 해.
자, 알았어요. 자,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. 자, 이제 문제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거짓말.
여러분들. <coughs> 아이고.
나 게임 접었어.
아.
아, 그래? 잘했어.
여러분들 뭐 다른 것들은 다 볼 필요가 없네요. 자, 사십오 번부터 문제 풀겠습니다. 뭐 그 전까지는 내가 뭐 해줄 게 없어. 사십오 번도 솔직히 해줄 거 없어. 자, 엔에이는 삼십팔. 롤은 질병이야, 질병. 할 필요가 없어.
아시네요.
쌤 첫날에 속에 뭐지?
내가 초등 어.
옆에 앉혀놓고 뭐 물어보고 그럴 때 쌤 영주한테 게임 하냐고 물어봤잖아요.
어, 맞아요. 무슨 게임 하냐고 물었잖아요.
초등학생이요? 내 초등학생이 우리 어머니를 욕한다니까. 어?
네, 잠시만.
내가 걔를 봤다니까.
그냥 자기 설명.
걔 뒤통수를 때리고 싶었지만 내가 가만히 걔 야스오를 하고 있었고, 어? 내가 그 걔를 뒤통수 때리고 싶었지만 내가
뒤통수요.
누구 뒤통수를요?
참았다고. 어?
선생님의 어머니를 욕하는 초등학생.
학원 기간 나의, 나의 어머니를 욕한 야스오를 내 뒤통수를
아니 뭐
아,
치고 싶었다니까.
야쏘.
알겠지?
야스오 야스오.
컵라면 하나 말아먹고, 그치? 컵라면 아주 뚜껑을 그냥 그냥 어, 뭐, 모자 뚜껑을 만들어주고 싶었는데, 그치?
모자
내가 어 내가 이게 너무 나이가 좀 나이가 좀
쌤 되게 사고방식이.
모자 뚜껑이면 그냥 머리에 부어버리는 거 아니야?
있었어. 자, 봐봐. 자, 일단 봐보라고. 자, 엔에이 합집합 B를 구하라고. 그치?
자, 그러면 N 합집합 B는 뭐냐면, 야, 이거 뭐야?
네.
야, 이거 거울 이거 보다. 아, 너무 당황했어. 문제가. 아, 이거 이거 되냐? 이거 너무 심한데? 야, 이거 너무 위대한 책 같은데? 어, 야, 이거 이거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냐? 그치? 이거 덧셈을 틀리면은 틀리는 문제죠.
네.
알겠죠? 아, 이거 너무 심합니다. 야, 이거 진짜 너무 고약한 문제. 이거 세상에. 와, 한, 한숨밖에 안 나오는 문제. 자, 그만 때려치고. 자, 사십육 번. 사십육 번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엔에이 합집합 B를 구할 때 엔에이랑 엔비랑 해서 빼기 엔에이 교집합 B를 하는 거는 간단한 일입니다. 하지만 우리가 그러면 엔에이 교집합 B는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엔에이 더하기 엔비를 한 다음에 엔에이 합집합 B를 빼면 됩니다. 알겠죠?
네.
자, 여러분들, 이 문제가 너무 저질이어서 내가 한번, 어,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반 학생은, 자, 우리 반 친구들은 모두 오십 명입니다.
오, 많다.
야, 오십 아니다. 오십 명 너무 오래된다. 야, 야, 안 돼, 안 돼.
쌤, 저 시절이었어요.
야, 야.
쌤, 저 시절에 태어났어요.
아, 미안해. 내가,
선생님 학생 오십 명 있대.
내가, 내가 오십일 번, 일 번이었어. 아, 미안하다.
쌤이 오십일 번이었다고요?
아,
이씨인데 오십일 번이에요.
키 순서, 키가 크잖아.
그니까. 아,
아,
자.
아, 놀래라.
아, 깜짝아.
<clears throat>
이가 오십일 명이면 나 거의 학교 일 학년
반에 한 백 명 있는데.
자, 일단은 현실성 있게 삼십 명이라고 하죠. 삼십 명도 요즘 많, 많지만.
어.
좀 적당하네요.
그러니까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.
자, 삼십 명 중에서 국민학교, 어, 자.
쌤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 바뀌는 중.
짜장면, 자, 짜장면 좋아하는 애들 스물여덟 명이 있습니다.
어, 두 명은 싫어하나?
나머지 두 명은 아니, 너무.
아, 뭐야.
두 명은 짬뽕파?
너무.
열여덟 명이 있습니다. 열여덟 명. 짬뽕 좋아하는 애들이 열다섯 명 있습니다.
열두 명.
예?
아, 그치. 두 개 다 좋아할 수도 있죠.
중국
자, 그럼 둘 다 좋아하는 학, 학생 수는?
아,
세 명.
학생 수는 몇
오.
아니야, 어떡해.
명일까요?를 물어봤을 때, 자,
아, 잠깐만. 아닌 것 같, 아닌가? 세 명 아니야? 아닌가?
몇 명입니까?
다르지 않아요? 근데 정확하게 구할 수 있어요.
음.
대신 모든 학생은
선택을 하였다.
어, 짜장면이나 짬뽕을 선택을 하였다.
열여덟 명인데 열다섯 명이 좋아해.
이라고 하면 둘 다 좋아하는 학생 수는 모두 몇 명?
삼.
세 명이라는 얘기지.
오.
뭐야?
아니야. <laughs>
하지만 이 조건이 없다면, 모든 학생이 짜장면 샴푸 선택한 조건이 만약에 없다면, 이게 없다면, 그치?
어머.
둘 다 좋아하는 학생 수를
알 수 없다.
학생 수의 범위는 <clears throat> 둘 다 좋아하는 학생 수를 x라고 했을 때 x의 범위는 뭐가 될까요? x는 최소 세 명은 좋아해야 됩니다. 둘 다 좋아하는 거.
네.
맞지?
네.
그잖아.
네.
그리고 최대 몇 명? 둘 다 좋아하는 게 열다섯.
열다섯.
오케이. 좋았어. 맞지?
네.
이런 얘기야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이런, 이런 내용도 없이 반복 수학은 너무 반복시킨 것 같아. 어, 정신이 나갈 것 같은 이런 문제들. 자,
또 있어요?
일 번, 사십육 번에 일 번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 번은 그냥 구-, 구하고 사십칠 번에 보자. 도저히 못 찾겠다. 이거 문제가 아닌 거 아니야. 문제가 너무 쉬우니까 이게 너무. 자, 일부터 백까지 이의 배수 또는 삼의 배수 개수. 그러니까 일단은 특강은 너무 베이직한 걸 일단 배운다고 생각하면 되고, 어, 실제로는 뭐 그렇게 아닙니다.
오.
이의 배수는 어떻게 돼요? 몇 개?
오십 개.
오십 개.
삼의 배수.
서른세 개.
서른세 개.
그래서 뭘 빼?
겹치는 거 두 개 배수.
육의 배수 몇 개?
육.
육.
열여섯 개?
육.
열여섯 개 빼.
오, 대박.
이게 답이야. 알겠지? 자, 그 다음 사십구 번.
쉽네.
너무 심각하구만 이거. 아니, 이거 너무 반복시킨 거 아니냐고. 네. 반복시켜.
반복 수학이네.
문제 왜 이렇게 많아요?
한 장 반이야.
두 장이 아니에요?
두 장이야, 두 장.
두 장?
그러니까 <clears throat>
Oh my god.
이 문제의 의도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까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치? 제발 그냥 많이 해서 이거라도 까먹지 마라. 뭐 이런 얘기야. 이 바보들아, 뭐 이런, 이런 얘기지.
어, 저기 보고 바보라고 하는 거예요?
아니, 그러니까 이, 이 책의 의도가 이렇다고.
아, 아까 전에 그 친구가 저보고 바보라고 해서.
이 바보들아, 이거라도 좀,
들은 사람 없잖아.
이놈들아, 이거라도 좀 해서 좀 알아둬라. 니들은 어차피 까먹을 거 아니야. 이, 이게 이 책의 의도입니다.
헐.
알겠죠? 니들은 이렇게 반복하지 않으면 니들은 못 외워. 라는 게 바로 이 책의 의도라. 내가 내가 한 게 아니라, 내가 한 게
너무해.
이제 지금 잘라가지고 앞에 것만 완전 보여줘.
아니라.
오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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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야, 그렇게, 야, 그게 그렇게, 그렇게 편집이 되는 거야.
이 바보들아.
이게 악마의 편집이 돼? 이렇게?
이 바보들아.
어, 이게 말이야.
이것도 안 돼. 이
이
야.
바보들아.
바보들아.
야, 야.
너희는 이렇게 반복 안 하면 못 풀어.
이건 쇼츠에 올려주세요. 이 바보들아.
그래. 난 한 번만 하면 되지만 니들은 여러 번 해야 돼. 막 이런 얘기야.
헐.
아, 내가 아니라 이 저자가 그렇다.
그러니까 다 잘라가지고 말만.
내가 한 게 아니야.
이 바보들아.
아니, 쓰기도 귀찮아, 이거. 아주 어 귀찮아 죽겠어. 얘 구하라는 얘기지. 얘 구하라고 나머지 다 가르쳐주면 너는 대체 뭐니? 이
착하시다.
나머지를 다 가르쳐줘. 아주 착해. 너무 착해. 너무 아주 성인 군다 다. 아주 그냥 그대로 쓰면 돼. 그 다음에 얘를 구하라는 얘기잖아. 얘를 x라고 하면 x를 구하라는 얘기. 이거 이 멍청한 똥멍청이 문제를 왜 내는 거야? 그치? 오케이?
근데 저거 밑에 걸 못 외우면 못 푸는 거예요. 그럴 수 있죠.
그래서 풀어봅시다.
아.
안녕하세요.